제9장 사말 죽음, 심판, 천국, 지옥. 제1절 죽음. 사람의 죽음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영혼과 육체가 서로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도 죽습니까? 사람이 죽어도 그 영혼은 죽지 않고 살아생전의 행실에 따라 상이나 벌을 받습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 그 육체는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죽은 후에 그 육체는 썩게 됩니다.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가끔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죽음은 죄의 벌이고 영원한 복락과 영원한 벌이 죽는 순간에서부터 시작되며 죽을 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므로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제2절 사심판. 개별 심판. 사람이 죽으면 그 상이나 벌을 누가 결정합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 상이나 벌을 하느님께서 심판으로서 결정하십니다. 심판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심판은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심판과 공심판이 있습니다. 사심판은 무엇입니까? 사심판은 사람이 죽은 후 육체를 떠난 영혼이 하느님이신 예수님 앞에서 혼자 받는 것을 말합니다. 사심판의 판결은 어떠합니까? 사심판의 판결은 사람에 따라 각각 다른데, 첫째, 은총 지위에 있어서 아무 보속할 것이 없는 이는 바로 천국에 오르고, 둘째, 대죄 중에 있는 자는 바로 지옥으로 내려가고, 셋째, 소죄나 혹은 보속할 죄벌이 남아있는 자는 연옥으로 가게 됩니다. 제3절 천국. 천국은 무엇입니까? 답. 천국은 천사들과 성인들이 하느님을 모시고 완전한 복락을 끝없이 누리는 곳입니다. 제4절 지옥. 지옥은 무엇입니까? 지옥은 마귀들과 악인들이 혹독한 형벌을 끝없이 받는 곳입니다. 제5절 연옥. 연옥은 무엇입니까? 연옥은 세상에서 보속을 다하지 못하고 떠난 영혼들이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단련을 받는 곳입니다. 제6절 육신부활. 죽은 모든 사람은 다시 살아나게 됩니까? 죽은 모든 사람은 이 세상이 끝날 때 다시 살아납니다. 하느님의 전능하심으로 자기 영혼과 육신이 다시 결합하여 공심판을 받습니다.
부활한 육체는 어떤 상태가 됩니까? 모든 사람이 부활하여 다시 죽지 않게 되는 것은 같으나 뽑힌 이들의 육체는 그리스도의 육체와 같이 사기 지은을 입어 아름답고 악인들의 육체는 추악하고 흉측할 것입니다. 영광스럽게 부활한 육체의 사기 지은이란 무엇입니까? 사기 지은은 상치 못함과 빛남과 빠름과 통과입니다. 제7절 공심판. 공심판은 무엇입니까? 공심판은 세상이 끝난 후 모든 육체가 부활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천사들과 모든 사람 앞에서 각 사람의 사심판의 판결을 공포하시는 것입니다. 공심판의 판결은 어떠합니까? 공심판의 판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의인들에게 내 아버지께 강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 하시고 악인들에게는 저주받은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 악마와 그 부하들을 위하여 준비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고 하실 것입니다.